우리는 이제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 오간 대화의 거의 마지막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일 장으로부터 사 장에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그 대목에서는 당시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건들이 기록되어졌어요. 특별히 삼 장에 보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나오죠. 그는 유대인들의 어떤 대표적인 공의원이었고 상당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러한 사람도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그 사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 유대인들이 보면 가장 낮고 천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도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러니까 뭐예요? 예수님은 그 누구에게나 구주이십니다. 일 장으로부터 사 장은 이와 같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나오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러한 저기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근데 이어 오 장으로부터 팔 장에 보면, 자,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기쁨과 무엇을 가지고 예수님을 영접을 하다가 가면 갈수록 종교 지도자들 편에서 예수님에 대한 증오심이 더하여 가는 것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 장에서의 안식일 논쟁으로부터 팔 장에서는 종교 지도자들과의 대화로 마무리를 지고 있는데, 이 대화에서 유대의 지도자들은 갈수록 예수님에 대한 적대감을 크게 갖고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기까지 이끌고 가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제 팔 장 보고 있죠. 여기서도 예수님에 대한 적대감이 가장 크게 일어나는 그러한 장면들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하는 것에 반하여 그들의 진정한 조상이 누구인가를 말씀해주고 있어요. 사십 절 하반절로부터 사십일 절 상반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하시고, 사십사 절에 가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고 아주 딱 꼬집어 말씀하셨어요. 그때 이 종교 지도자들은 뭐라고 하느냐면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러니까 이들은 아브라함과 자신들의 관계를 기초로 하여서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는 이미 따놓은 당상이고 우리는 확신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혈통적으로 말하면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는 아브라함의 복을 받았고 우리가 걱정할 것이 없다 하는 이러한 반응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적인 문제를 그처럼 기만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공박하시면서 하나님께 있어서 문제는 혈통보다는 영적인 노선임을 지적해 나가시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행사를 하였느냐라고 질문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본문에 그 요점이 아주 두드러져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우리가 살펴볼 것은 아브라함의 이 사건의 이야기는 요한복음에서는 팔 장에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로 아브라함의 모본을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아브라함을 들어 모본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가? 우리 모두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먼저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혈통적인 계보에 별 관심을 갖고 계시지 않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복에 참여하는 것은 혈통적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입니다. 영적인 말씀을 육적으로 받으면 이상해지는 것이에요. 일단 육적인 말씀을 영적으로 받으면 이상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듣는 마음과 깨달을 수 있는 영이 와야 되는 것이에요. 이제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지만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여러분 죽지 않습니다. 어, 이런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게 영생교 아니에요. 육적으로 안 죽는다는 겁니까? 영적으로 안 죽는다는 겁니까? 그 영적으로 우리는 영원히 산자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산자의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 살아있는 것이에요. 근데 과거에 영생교에서 뭐라 했어요? 영생교 믿으면 안 죽는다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안 죽는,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들을 귀가 열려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예수님께서 이 말을 하니까 유대 지도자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어요? 저것을 순전히 육적으로 받은 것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받아야 할 것은 아브라함이 어떤 일을 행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세기에 기록된 아브라함의 행적을 통하여 이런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아브라함은 세상의 존귀를 받는 것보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더 크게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세상에서도 얻을 존귀가 분명히 있었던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 당대의 거부였어요. 갈대아 우르에서도 그는 존귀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그를 억류하지 못하였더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그는 그 모든 것을 뒤에 두고 하나님께서 보이는 땅으로 출발하였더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부르심의 장면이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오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자, 이것은 오늘 본문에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또 어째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들의 주로 받기를 꺼려 하는지에 대한 아주 정확한 해답을 우리에게 줄만 합니다. 여기에 지금 저 예수님과 당면한 사람들이 있죠. 그들 자신이 존귀를 받고 싶어 했던 뛰어난 종교적인 인물들이 있습니다. 또 그들이 소원하고 있는 보잘것없는 존귀와 비교할 때에 그것은 정말 아무것도 아닐 정도로 하나님께 존귀를 입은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나 한번 저 생각해보죠. 예수님과 당대 인정받는 종교 지도자들. 자, 세상의 눈으로 볼 때 그 종교 지도자들이 존귀해 보였겠습니까? 예수님이 존귀해 보이셨겠습니까? 그들은 존귀를 얻은 자들입니다. 백성들도 그들의 말을 더 인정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모든 사람들의 존귀를 받았으나 예수님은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있었으나 예수님께서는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걷지 못하는 자를 걷게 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고 복종하심으로 하나님을 존귀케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죠. 나를 믿는 자는 죽지 않는다. 자, 이것을 육적으로 받으면 뭐라 그래요? 과대망상증 걸린 자 아니냐? 그러니까 너 귀신 들렸다. 너 미쳤다. 그러니까 그들이 뭐라 그래? 너는 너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우리는 글로 이제 이 말씀을 보니까 글에는 감정이 실려 있지 않죠? 그러나 너는 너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하는 것은 예수님을 크게 조롱하는 것이고 공박하는 것이고 너 정신 이상자 아니냐는 그 이상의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주 예수님을 깔보고 모독적으로 비웃으며 정신 이상자로 삼으면서 하는 질문이 너는 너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이 자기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이나 선지자들보다 더 큰 자로 생각하는 뉘앙스를 풍기며 말을 하기 때문에 이들은 이런 말을 하게 된 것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을 이렇게 하십니다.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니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 있죠. 영적인 말로 영적으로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들을 마음이 깨달을 영이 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독교가 세상 사람들과 대화가 안 되면 우리가 옹졸한 사람처럼 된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진리가 모든 사람에게 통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세상적인 존귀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배경에서 아브라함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존귀만을 구하는 사람의 표정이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참으로 지혜로운 선택이었습니다. 모든 참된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세상에서 오는 모든 지혜는 의미가 없고 그것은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주석한 바클레이라고 하는 성경학자가 있어요. 그는 이 부분을 이렇게 주석을 해 놓으셨어요. 자신을 영화롭게 하는 일은 어렵지 않다. 일종의 인위적인 영예를 두르는 것은 쉽다. 자화자찬의 태양빛에 일광욕하는 것은 정말 쉽다. 사람들로부터 존귀를 얻어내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항시 성공적인 사람이나 야심찬 사람을 존귀케 합니다. 그러나 영혼만이 참된 존귀를 밝혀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리시는 영원한 선고는 이 세상의 선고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우리 자신에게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지요. 어떤 경로를 통해서 전도를 받아 예수 믿게 된 사람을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와 어울리던 친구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첫 번째는 넌 미쳤어? 너 교회 나간다며? 야, 이제 너 좋은 세상 다 끝났어. 그렇게 좋아하던 술은 어떻게 할 거냐? 이것이 세상에 보이는 반응들인 것이에요. 그때 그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하겠습니까? 내가 아는 것은 다만 세상의 향락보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더 위에 놓기로 결단하였다. 가장 우선적으로 나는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심한 사람이다. 여러분, 이렇게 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바로 그러한 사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로 십 절에서는 아브라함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부르심을 따라 이렇게 되어졌고 끝내는 천국을 사모하는 그런 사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머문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아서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어요. 아브라함은 믿음이 연약할 때이니까 애굽으로 내려가지요. 근데 애굽으로 내려가서 바로의 눈에 띄어 그의 아내 사라를 빼앗기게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셔서 결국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돌아오게 되었고, 아브라함은 오히려 많은 재물을 얻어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일련의 이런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이러한 사건들을 통하여 아브라함은 믿음이 점점 더 커져가는 사람이 되어진 것이에요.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다시 올라올 때 저들의 문제는 그들의 혈육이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과 조카 롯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혈육은 그 둘밖에 없는데 재산이 너무 많아가지고 종들끼리 다투니까, 롯아, 우리가 이방 땅의 혈육은 너와 나밖에 없는데 네 종이나 내 종이나 목축을 하니라고 풀 갖고 서로 싸움을 하면 어떻게 되겠니? 그러니까 자, 네가 좋은 땅을 취하여서 우리가 좀 거리를 두고 자유롭게 목축을 하자. 그러니까 조카 롯이 양치기 좋은 땅들만 싹 골라갖고 삼촌, 나 이거 갖겠어요. 그리 해라. 그리고 아브라함은 물론 땅의 문제도 있었겠지만 더한 것이 뭐예요? 아, 내가 이 먼 곳에 와서 이제는 혈육이라고는 저 하나밖에 없는데 아주 허전함과 공허함과 또 쓸쓸함과 아, 또한 섭섭함도 있었겠죠. 그렇게 고민을 할 때 여호와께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네가 동서남북을 다 살펴보아라. 그런 네가 보이는 땅, 네가 걷는 이 땅을 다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주리라. 그렇게 위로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일련의 사건들의 사건들을 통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경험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고 아브라함의 경험을 나의 경험으로 삼아 예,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자라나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고 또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장 빛나게 했던 가장 큰 시련이 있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으라고 하시는 도전이셨습니다. 한때는 아브라함의 나이가 많도록 자녀가 없으니까 그의 종 엘리에셀을 자기의 상속자로 삼으려고까지 했어요. 그러다가 팔십육 세에 이스마엘을 얻지 않습니까? 이제는 내가 그래도 내 혈육을 하나 낳구나. 근데 그를 상속자로 삼는데 하나님은 허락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 네 몸에서 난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그리고 또 잠잠하세요. 그때나 이때나 나이가 구십구 세가 되면 어떻게 됐어요? 인간적인 능력으로는 자녀를 낳을 가능성이 없는 거죠. 살아도 나이가 늙어서 아, 할머니가 무슨 자식을 낳겠어요. 몸이 죽은 자 같이 된 그때에 여호와가 나타나서 병년에 사라가 애를 낳으리라. 야, 여러분 그때나 이때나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근데 아브라함은 여호와가 말씀하심에 그것을 믿었더라. 여러분, 이러한 일은 우리 생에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하면 절대 일어나지 않을 만한 일들을 말씀하실 적이 있어요. 아니 어째 그러한 일이, 너 네가 잘못 받은 거야. 아, 그럴 리가 없어. 여러분 이런 반응 보이지 마시고 주께서 말씀하시면 주여 어떻게 대비하고 어떻게 이루어나가야 하겠나이까 믿음으로 반응하십시오. 전능하신 여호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여호와, 그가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때 나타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러면 내가 네 이름을 바꿔라. 네 이름이 아브람. 아브람은 하나님은 높으신 아버지시다는 뜻이에요. 거기에서 아브라함이라 바꿔라. 아브라함은 뭐예요? 많은 사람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일 년 지나서 정말로 이삭을 낳았어요. 이삭의 이름이 웃음이라는 뜻이죠. 아람어로 말하면 즐거움이라는 뜻이에요. 성경은 이에 대해 로마서 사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지를 확신하였으니, 우리가 믿은 하나님은 만물을 임의로 다스리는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최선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우리의 환경을 더 좋게 하여 주실 수도 있으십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난제도 제거하여 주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나 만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지 않으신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어떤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경우라도 하나님을 신뢰하여야 됩니다. 우리가 사사기를 보면 거의가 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에 의해서 핍박받는 거예요. 고난받는 거예요. 왜냐? 저들이 여호와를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이키는 방법이 이방을 채찍으로 사용하는 것이요. 그러나 채찍 맞는 것만 생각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은 저들이 거룩한 내 백성으로 돌아오라고 고난을 주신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에게 유익케 하시기 위하여 고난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문제는 내게 있는 것이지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어떤 환경, 어떤 처지에서도 여호와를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지신 목적들 가운데 하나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가르치는 데 있는 것입니다. 끝으로 아브라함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소망을 두었고 그 오시는 걸 즐거워하였음을 오늘 본문 오십육 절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자, 이 구절은 오늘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난제 구절입니다. 이에 대한 해석도 참으로 다양해요. 수많은 학설들을, 수많은 해석들을 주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는 본절에 충실해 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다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와서 사역을 하시는 당시에 일어났던 일보다는 아브라함의 때로 거슬러 올라가 그 아브라함 때 일어났던 어떤 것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는 것이 적당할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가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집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새로운 방식으로 여호와께서 준비하실 것이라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히브리서는 구약의 신약 해석입니다. 아브라함의 때로 해석을 갖고 돌아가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실 바로 그날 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과 굉장히 씨름을 하셨을 겁니다. 아니요, 어떻게 해서 하든 아들인데 아마 처음에는 원망도 하고 정말 슬픔도 하고 굉장히 우리가 갖는 갈등을 다 느꼈을 거예요. 하나님, 이럴 바에는 주시지나 말지. 그래서 그 유대 전승에 의하면 아브라함이 그 밤에 고생을 많이 하고 모리아산에서 내려오지 눈이 멀었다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름시름을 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아마 뭐 고함도 지르고 뭐 다 하지 않았겠어요. 근데 그날 밤을 지새면서 어느 시점에 아브라함은 해답을 얻은 것이에요. 하나님께 복종하여야 된다는 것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다 이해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이는 깨달은 것이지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신다라고 약속하셨던 것도 생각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거짓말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아브라함은 신실하게 여호와를 믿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히브리서 해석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하여 많은 내 자녀를 준다고 했는데 이삭은 지금 자녀가 없지 않냐. 그럼 그 이삭을 나에게 번제로 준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시 살려주시든지 무슨 기사와 이적을 주실 것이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뭐라고 그래요? 죽은 자 가운데서라도 다시 살려내실 것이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얻은 결론이에요. 자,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를 신뢰하자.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살리시는 이적을 행하실 것을 믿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믿었듯이 이삭을 죽였다가 다시 살려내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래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그러한 이적을 한 것이 아니라 이삭 대신에 무엇을요? 번제할 숫양을 덩굴에 걸리게 준비하셨다. 그래서 여호와의 누가 준비하셨다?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의 이 사건을 통하여 무엇을 깨달았냐면, 자, 이삭이 무엇의 표상이에요? 예수님의 표상이에요. 아브라함이 자기의 육신적으로 아들을 낳을 수가 없을 때 약속하셨고 주셨고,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할 때 하나님께서 준비하여 숫양을 주셨지요. 아브라함은 이삭의 이 사건을 통하여 무엇을요? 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우리 인생을 구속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준비하실 한 아들을 보내실 것이다. 이것을 그때 깨달았다는 것이죠. 이삭이 죽음과 같이 다시 살아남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예수님이 오실 것을 바라보고 기뻐하였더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저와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표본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과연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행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세상의 존귀보다 우선적으로 위에 두고 계십니까? 또 어떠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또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러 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에 소망을 두며 그 오심을 기대하고 즐거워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아브라함처럼 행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그의 풍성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고 아브라함처럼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예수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함과 같이 예수님께서 무한 영광 중에 이 땅에 다시 오실 날을 대망하시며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